매일 주는데 그건 뭐지 뭐 비싸던 매일 안 오고 소장만 내가 해야지. 왜 무슨 그래 어떤 예.
고꾸장 해가지고 이게 눈 썰고 하려면 내가 이 철사도 일부러 가져왔어요.
돈이 사면 그게 있었고 예. 아, 돈 사면 내가 이 소장만 내가 밥 먹는 사람인데 무슨 손대 됩니까?
그래가지고.
그거 있잖아.
아이고, 요전에 어르신 요전에도 문을 잠가가지고 애먹었어요. 아주.
그걸 연다고?
119에다 전화하고 막 그랬는데.
한번 내가 이 사면 얘기했지만 그러면 돼요. 돈 한 번 주고 수답 주고 그만하고 그게 여자 그런 사건이 많거든요. 그럼 어떡해. 그 조마인데 또 한다 술 좀 안 먹다가 그게라는 게 부모도 저리 벌써 있어요. 죽어야 뭐야. 그게 근데 만들어 이게 중간에 한번 가서 잠깐 그래서 이 소장 만들고
그거를 또 잘라야 되잖아.
그렇지.
내가 소년 만나가 야, 나 면회 해야 되겠나?
낫으로 잘라?
이 회사 전부 정말 공부하는데 뭘 내가 문다고 지랄하는 거야.
아, 도끼로.
이리 와보세요. 이쪽으로. 카메라 한번 일로 오시오.
이 도대체 회가 더 좋았잖아. 일단 내가 보내서
이렇게 해놓으면 겨울에 눈이 오면 이게 눈을 쏠 수가 있어요.
이 회사는 저거 반장이 저거 안 돼.
작년에 저쪽 빗자루도 내가 작년에 맨 거예요.
작년에 했죠. 예. 저기 매는 거야. 그래서 하나는 다 붙여서 다, 지다고 다 모자가 떼고 이제 두 개 남은데 저기 되는 거야. 옛날 저기 전부 이게 방송 살아야 되는데 요새 방송하는 힘들어. 저는 이 성형가 제자는 하나는 다 떼어 이거 다 따다가 저거가 이거
아유,
아유, 좋아.
또 해.
한 개만 들어. 저거 해놓고 내려가야 돼.
그거 한번 다 해버려, 그냥. 그냥.
나는 그냥 다 우리 아들이 다른 거 전부 다 있어요.
아, 시간이 얼마나 잘 가는지.
몰라.
원래 산에 오면 시간 잘 가.
아니, 저는 하다
특히 겨울에 오면.
애먹겠어.
보면
뭐 일을 좀 거들어 주려고 그래도 제대로 할 수가 없다니까.
요새 쌀쌀이 어느 쌀난 게 없어요. 어느 찹쌀이.
요거 쌀이, 이 빗자루 쌀이에요, 이게.
그 사이에 찹쌀해야 되는데, 전부 이거지, 이거다. 그래서 아니야. 옛날 찹쌀이랑 오래가.
그 참쌀이도 없어요, 이제는.
그걸 저는 뭐, 이게 뭐, 이거.
내려가는데 어영부영 가면 한 시간은 안 걸리지만 하여튼.
저는 그래.
그 요전에도 문을 잠가가지고, 아씨.
안 돼, 안 돼. 그럼 빨리 가야 돼.
뭐 장다고?
문을 잠가가지고요.
그 문을 잠가요.
119 막 전화하고 그랬어요.
그가 전부 가지고 있나. 지랄이 때가 잡아주고. 그 소리야. 이 저거 돈을 저거가 좋은 저거가 있었는데, 문제비에 저거는데.
내가 철사를 이게 언제부터 준비하고 있었는데.
지금, 그런 거야? 이 그런 같은 거 똑같다. 이 광고가 저거, 이건 뭐가, 전부 예.
여기는 시간이 이렇게 되면 마음이 급해진다니까.
산이라 그래.
또 내일 또 내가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.
그래서 이제 관광 가지고,
여름에는 이 마음이 느긋하거든. 해가 기니까.
저는 저는
당연하지.
이렇게 해주고 가야 내가 마음이 편하지.
이 땅이 전부 쌍욕을 했거든요.
내 할 일인데.
이 회사의 저거, 손에 반약을 그저 이때 전부 다 했습니다. 안 된다. 예, 할아버지가 이래도 이 굴비 안 된다. 이런다 그냥 뭐 할아버지 이게 뭐 이거 뭐 이게 뭐 결국에 회사가 안 된다.
여기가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안 오는구만. 이게 얼마나 외롭겠나. 아이고.
그래 안 되겠다. 이 쌍욕이. 쌍욕이 회사 동안에 쌍욕이 대부분 매우냐 아니면 글쎄. 만약에 쌍욕이 이 대로 매웠다는 저쪽이 다 나옵니다.
아, 철사가 딱 맞네.
그래 돈만 보고 가방이 굉장히 잘합니다.
요거 매드리고.
저 안에 창고에다 넣어드려.
전자 국제 방송 주연자가 지금
이거 매드리고 해야 돼.
시성 현자 하다가 그 여자가 저다 이건 가보기 그래가지고 문된다니 이 전무사에 가지고 정신 알고 죽였다. 이 있었지. 이들 보면 저거 있는데. 저거 보는데 문제 되지. 이 가방에. 이 전에 이들은 저건 여기가 경우상이 특수다 이야. 이거는 한약도 고용 한국도 아니고.
열은 이런 게 철사가 이게 귀하니까 이거 주워 모아 놓는다니까 이런 걸 또.
이렇게 왜? 이 깡끈 만들지. 깡끈 만들지. 뭐, 많이 끝내지 마. 저 사람 앞에서 이게 무슨 막 그냐고.
아껴 써야지 많이 끄는데. <laughs> 할아버지가.
아, 내가 가져왔는데 뭐.
할아버지잖아. 아주 다 보고 계셔.
아깝게.
응.
응? 왜 낭비하냐 이거야. 저 어른은 그 뭐지? 그 뭐 라면 끓여 먹고 국물 버리잖아.
난리 나지.
난리나. 어? 왜 버리냐?
매도 남병이야. 너무 좋아.
왜 버리냐? 이래.
니 그 남의 걸,
아니에요. 라면 끓여 먹을 시간 없어요.
아, 저기서 대박한 미세를 냐고. 대박 제대로 가잖아.
자, 요거만 좀 뿌려주고.
무슨 이게 아프지. 저건 여기 댕기지 가는 거야.
그 도끼도 잘 해요.
이리 와봐요.
저는 보이는데 뭐. 아, 그지만 내보라 안 한다.
아따, 하여튼 빗자루질은 엄청 잘해. 아유,
거기 하는 줄 가보라 뭐나 설명했지만은, 이면 사진 또
먼지. 아유, 됐네.
사진을 하는 데는 정말
이래 간단하게 두 자루 이렇게 만들었잖아요.
그러니까 눈 올 때 쓸면 짱이네.
잘 봤네.
누가 썰더라도
도깨비가 아들이요.
할아버지 먼지 난다고 뭐라 하니까 보세요, 거기서.
아, 그건 놔두라니까.
나도래. <laughs>
한번 봐봐. 뭐라 하니까 또
아따, 먼지 얘네들도 도망간다.
비가 얼마나 눈이 얼마나 없어져만 지나네.
<laughs> 억수 장마 지려나.
말란 계절에 저늘의 구눈이 다 모여집니다.
목청이 너무 좋으셔.
천전대 한때 물어봐 저런 적 바보.
응? 목청이 너무 좋으셔.
먼지 난다고 한마디 들을 것 같아요.
그만해요 이제. 갑시다 이제 빨리. 늦으면 또 우리 또 119 또 전화하게 만들지 말고.
어우 가지는 말어라 경준에 이물 하나도 다
됐다고.
우리 어르신 목소리는
천아들가 마방을 출연해도
다 챙겼나?
그냥
응?
천을 아는 뭔 생각? 천알이 문에들이 누군
오늘 아들로 제대로 잘하고 가시오. 이젠 든든하겠소.
아유, 그럼.
응? 장작도 뜨뜻 저렇게 이제 장작도 저렇게 내려놨으니까 오는 사람들 좀.
한게 자꾸분도 성장 뭐지 사람도 뭐 그다음에 뭐
자, 이 여사 카메라 한번 이리 와봐요. 그 나무 좀 많이 뿌려놨대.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 해다 놓은 거.
그러니까 저게 문제지.
그래도 요만큼 뿌려놨어요.
많이 불어놨지.
저거 다 하면
더 차지, 꽉 차지.
끝까지.
응.
다음에 다른 팀하고 같이 와서 좀 더 해야 돼.
그래.
자, 한 10분 찍었네.
내려가지 마시고.
나 됐어.
어? 내려오지 마.
성상 아 도상 하니 못.
신발 똑바로 신으시고.
수지 뭐 고생이야.
할아버지 며칠 있다가 영월 사람들하고 한번 올 거예요.
영어 사람하고 와서 저거 마저 해드릴게요.
야, 성상은 아 도상 한 말에 카열물이 차열물 이게 뭐야?
아버님, 아무튼 건강하게 잘 계세요. 이 나무 하러 또 온대요, 도깨비님이.
내가 지금까지 머리 좋거든요. 다녀도 머리 좋습니다. 맞다.
그래.
가이야 안 그러면 선담은
자, 할아버지 다음에 이거 나무 더 많이 할게요.
안 되겠다.
응.
안 돼.
갈게요. 빠이빠이.
야, 또 그래서 알았어.
할아버지 잘 놀다 가요.
예.
예, 예, 건강하시고.
내가 선생님 아빠 알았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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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알았지?
네.
예, 또 그래서 이제
예, 예.
빠이빠이. 빠이빠이.
자, 우리 어르신 오늘 나무 이렇게 많이 해주셔서 기분이 오늘 좋으신 것 같아요.
뭐.
너무 좋지요, 기분.
근데 어르신 이거는 빠개면 많이 나올 것 같아, 이거. 그죠?
이제 올겨울에 이제 뜨뜻하게 떼시고 사세요, 저녁에.
이거 갖고 안 돼.
다음 주 온다, 까도 자주가
많이 더 해야 돼. 이런 거.
아, 이거,
근데 문제는 나무가 자꾸 멀어져.
그러지.
저 멀리 가야 된다니까.
이런 뭐가 꺼내려면 한 게 없어.
왜 멀어져?
이러면 갖다 놔도 안 그러는 거지.
가까운 나무를 자꾸 해떼니까 멀어지지.
그러지.
그럼.